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믿기지 않는 이야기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됐습니다. 경기가 끝난 직후, 그리고 우리가 손흥민의 완벽한 프리킥 골에 감탄하며 승리의 여운을 느끼고 있던 바로 그 순간, 한 가지 충격적인 말이 현장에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만두겠습니다. 손흥민이 그렇게 말했다는 소문이 번개처럼 퍼졌고 기자회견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즉각 반응조차 하지 못한 채 굳어버렸고 취재진은 서로 확인하려는 소리들로 뒤엉키며 아수라장이 됐다고 합니다. 물론 여러분, 이 모든 건 현재까지 어디까지나 전해진 이야기일 뿐 공식적 발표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루머가 경기 직후 터져나올 정도로 현장의 긴장감이 얼마나 극심했는지, 그리고 손흥민이 얼마나 많은 부담 속에서 경기를 치렀는지, 그걸 생각하면 마음이 웅크려질 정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충격적인 루머의 배경과 함께 볼리비아전에서 손흥민이 만들어낸 경기 흐름, 그리고 대표팀이 안고 있는 문제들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경기 시작 직후 한국은 예상과는 전혀 다른 흐름 속에 빠져들었습니다. 피파 랭킹만 봐도 한국이 훨씬 우위에 있고 볼리비아는 주축 선수들이 대거 빠진 반쪽짜리 전력으로 나왔습니다. 객관적 전력 차이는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자 볼리비아는 거친 압박과 투박하지만 힘있는 맨투맨 수비로 한국을 완벽하게 묶어버렸습니다. 중원 문제도 컸습니다. 황인범, 백승호, 이동경 등 미드필더들의 연쇄 부상으로 인해 공수 전환이 매끄럽지 못했고 전반 내내 한국은 볼을 주도하고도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황희찬의 드리블 돌파도 막히고 손흥민이 내려와 패스를 뿌려도 뚫어낼 구조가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수비진의 롱패스 역시 볼리비아의 육탄 수비에 연달아 걸리면서 팀 전체의 리듬이 끊겼습니다. 그리고 이 답답함은 선수들 사이에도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몇 차례 패스미스가 이어지고 손흥민이 벤치 쪽을 바라보며 고개를 흔드는 장면이 포착되면서 현장의 분위기는 더 무거워졌습니다. 바로 이때부터 손흥민이 뭔가 말하려고 하는 것 같다는 속삭임이 퍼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는 경기 중의 단순한 감정일 뿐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경기 초반 흐름 자체가 그만큼 좋지 못했고 그런 상황이 루머를 자라게 만들기에 충분한 토양이었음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후반 12분, 경기의 모든 결이 바뀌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황희찬이 상대 수비와의 충돌 끝에 손흥민 존이라고 불리는 페널티 아크 왼쪽에서 프리킥을 얻어낸 장면은 어쩌면 이 경기를 위해 예정된 페이지였는지도 모릅니다. 공 하나, 각도 하나, 그리고 그 앞에 선 단 한 사람. 손흥민은 이미 눈빛부터 달랐습니다. 그는 조용히 숨을 고르더니 오른발을 휘둘렀습니다. 그리고 공은 곡선을 그리며 볼리비아 골문 왼쪽 상단을 정확히 꿰뚫었습니다.
상대 키퍼는 손을 뻗어보지도 못했고 볼리비아 선수들은 멈춰선 채 공이 골망을 흔드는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한 방으로 경기 내내 눌렸던 한국의 답답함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장면을 보며 이런 선수가 정말 은퇴를 입에 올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지금 돌고 있는 말은 검증되지 않은 소문이지만 한국 축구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이 선수가 감정적인 판단으로 경력을 마무리할 가능성은 낮다고 봅니다. 다만 그는 지금 대표팀 안팎에서 엄청난 부담을 짊어지고 있다. 이건 틀림없습니다. 손흥민의 프리킥은 그의 통산 A매치 7번째 프리킥 골로 남녀 통틀어 한국 축구 A매치 역사상 최다 프리킥 득점 공동 1위 기록입니다. 이 기록이 말해주듯 그는 단순한 에이스가 아니라 위기 때 가장 깊은 어둠을 뚫고 나오는 해결사입니다. 조규성의 복귀골은 단순한 추가 득점을 넘어 대표팀 전체의 흐름을 완전히 정리해준 결정적인 장면이었다. 오랜 재활 끝에 1년 8개월 만에 대표팀 유니폼을 다시 입고 돌아온 그는 교체 투입되는 순간부터 표정이 달라져 있었다. 마치 스스로에게 이제 보여줄 시간이다 라고 말하는 듯한 결연함이 느껴졌다. 특히 손흥민과 황희찬과 차례로 포옹하는 장면에서 그의 간절함과 긴 시간 참아온 압박이 고스란히 드러났고 그라운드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움직임 하나하나가 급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집중력이 살아있었다. 결국 후반 43분 김문환이 오른쪽 측면에서 올린 크로스가 수비 맞고 굴절되자 그는 주저없이 몸을 날리며 왼발 끝으로 공을 밀어넣었다. 이 골은 단순한 마무리가 아니었다. 조규성이 가진 투지, 복귀에 대한 갈망, 그리고 대표팀 공격 구조에 새로운 옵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동시에 증명한 장면이었다. 그의 큰 키와 제공권, 그리고 측면과의 연계 방식은 기존 공격진의 패턴과는 완전히 다른 색깔을 갖고 있었기에 이 골은 전술적 의미까지 포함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 감동적인 골 장면 바깥으로 시선을 넓히면 오히려 대표팀의 구조적 문제가 더 선명하게 드러난다. 경기 내내 한국은 중원에서 주도권을 잡지 못했고 빌드업의 속도가 느려 상대 압박을 이겨내지 못했다. 황인범, 이동경, 백승호 등 중원 자원들의 부상 공백은 단순한 선수 결장이 아니라 구조의 붕괴로 이어졌고 미드필더 라인은 상대 수비를 흔들어줄 패스 템포를 거의 만들어내지 못했다. 이 때문에 손흥민이 지나치게 많은 구간을 커버하게 됐고 전반전 상당 부분에서 그는 최전방이 아니라 2선과 3선을 넘나들며 빌드업까지 책임지는 비정상적인 역할을 수행해야 했다. 조규성의 복귀골은 이 전술적 문제를 잠시 가려주었을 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는 못했다. 그의 득점이 팀에 활기를 줬지만 그것은 경기 후반 이미 볼리비아가 라인을 올리고 체력이 떨어진 상황에서 나온 장면이었다.
다시 말해 기본 구조가 안정적이었다면 더 많은 찬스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어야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했다. 조규성이 가진 장점은 분명 훌륭하지만 그 장점을 살려줄 패스 루트와 전술적 설계가 부족하다면 그의 역할은 제한될 수밖에 없다. 게다가 공격 전개의 패턴 자체가 일정하지 않고 선수 간 거리 유지도 흔들리면서 전반 대부분의 공격은 답답한 횡패스의 연속으로 흘렀다. 조규성의 골은 이런 문제 속에서 번뜩인 한 줄기 빛이었지만 동시에 이 팀은 왜 이런 상황에서만 골이 나오나라는 의문도 함께 남겼다. 개인적으로 보기에 이 장면은 한국 대표팀이 당장 해결해야 할 두 가지 문제를 분명하게 보여준다. 첫째는 중원 안정성의 부재다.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으면 최전방 공격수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자연스러운 공격 전개가 불가능하다. 둘째는 손흥민 의존도가 여전히 지나치게 크다는 점이다. 손흥민이 골을 넣어 흐름을 바꾸고 조규성이 복귀골을 넣어 마무리하는 식의 개인의 순간에 기댄 축구는 안정적이라 보기 어렵다. 이런 흐름 속에서 루머가 번진 것도 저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 물론 은퇴 선언 이야기는 근거 없는 소문일 가능성이 크지만 이런 구조적 부담이 쌓이고 쌓여 선수 개개인에게 심리적 피로가 누적되는 것은 사실이다. 특히 한국 축구를 상징하는 손흥민에게라면 더더욱 그렇다. 결국 조규성의 골은 감동적인 장면이면서도 역설적으로 대표팀이 얼마나 불안한 기반 위에서 경기를 하고 있는지를 드러낸 순간이기도 했다. 여러분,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손흥민의 은퇴 선언 루머는 아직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일 뿐이지만 그만큼 대표팀 내부의 긴장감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볼리비아전은 승리였지만 우리가 앞으로 더 고민해야 할 문제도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이런 복잡한 흐름 속에서도 손흥민은 다시 한번 우리를 구했고 조규성은 감동을 선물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깊이 있게, 더욱 솔직하게 대한민국 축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